네, 안녕하세요. 장롱을 나온 카메라입니다. 일단 폴더를 바탕화면에 하나 만드시고요. 폴더 이름은 원하시는 거 입력하시면 됩니다. 그 바탕화면에 폴더를 먼저 만드시고 동영상 파일이 있는 거를 끌어다가 일단 만들어 놓을게요. 자, 그리고 프리미어 프로를 시작합니다. 네, 이제 New Project를 만들 거고요. 이름은 프로젝트 이름도 편안하게 원하시는 거 만드시면 됩니다. 그리고 폴더 선택하고요. 바탕화면에 OK 합니다. 그 프로젝트 파일은 한글로 치면 뭐 새 문서 같은 그런 거고요. 자, 왼쪽이 소스 모니터, 오른쪽이 프로그램 모니터고요. 그 바로 밑에 타임라인, 여기서 이제 편집이 이루어집니다. 그리고 좌측 하단에 프로젝트 패널인데요. Import를 하시면 바탕화면에 있던 소스를 가지고 옵니다. 그럼 바로 좌측 하단에 프로젝트 패널에 들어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그 해당 파일의 그 속성을 일일이 좀 확인하실 필요가 있는데요. 그 프레임 사이즈 1920, 1980, 뭐 프레임 레이트가 29.97. 이 프레임 레이트는 1초에 그림이 몇 장이 생성되었는지를 보는 겁니다. 세 개 클립 모두 다 보셔야 되는데 이 클립 같은 경우에 좀 크죠? 이미지 사이즈가. 그리고 세 번째는 첫 번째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. 자, 시퀀스를 만들고요. 시퀀스는 아까 확인했던 파일의 속성과 거의 일치하는 선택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시퀀스가 만들어졌습니다. 보시면 이제 아래 세 개가 파일이고 맨 위에 시퀀스 파일이 만들어졌는데요. 일단 이 두 개를 분리하기 위해서 폴더를 하나 만들겠습니다. New bin 폴더라고 하나 만드시고요. 뭐 이름도 원하시는 거, 원하는 이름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
그리고 이제 해당 폴더를 더블 클릭을 하면 이렇게 팝업 창이 뜨고요. 그 팝업 창에 동영상 3개를 드래그 하시면 네, 폴더로 들어갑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파일은 footage라는 폴더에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시퀀스만 이렇게 나와 있죠. 이 시퀀스는 오른쪽에 있는 이 타임라인과 이름이 똑같아요. 자, 프로젝트는 뭐고 시퀀스는 뭐냐? 시퀀스는 그 엑셀 파일로 치면 엑셀 문서, 엑셀 파일 하나에 여러 개의 시트를 만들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시트 개념으로 일단은 이해하시는 게 좋고요. 나중에 자꾸 하시게 되면 이 시퀀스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. 이 시퀀스가 결국은 마지막에 편집된 결과물로 나오거든요. 지금은 여기까지만 이해를 하시고, 자, 위에 보면 소스 모니터에 여러 개의 레이어가 있는 게 보이는데요. 자, 소스 딱 레이어로 확실하게 패널을 만드시고 아래에 있는 세 개의 영상 파일을 세 개를 동시에 선택해서 소스 모니터로 드래그합니다. 그러면 소스 모니터에 해당 파일의 영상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.
하시는 분이 자, 박수 한번 칠게요.
이 소스 레이어에 옆에 보시면, 예, 요걸 클릭하시면 세 개의 파일이 올라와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. 이 중에 하나씩 선택해서 보시면 바로 소스 모니터에서 세 개의 파일을 번갈아 가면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
자, 박수 한번 칠게요. 박수. 네, 질문하시면 돼요.
다음 걸 한번 볼까요? 네, 이렇게 소스 모니터에서 세 개의 파일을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.
박수 한번 칠게요.
네, 지금까지 장롱을 나온 카메라였습니다.